펌이 잘 나오는 머리라서 롤 중간 거로 말게요. 머리를 한 바퀴 정도. 그리고 이런 모발들 같은 경우에는 굵은 로드를 써도 머리가 뜬단 말이에요. 이제 그런 부분들은 나중에 펌하고 나서 다운 펌으로 다 잡을게요. 한 바퀴 정도만 딱 감기면 돼요. 두 바퀴, 한 바퀴 반 이상 들어가 버리면 웨이브가 져가지고. 아, 그럼 밥 먹을 맛 나겠다.
네, 진짜. 아, 살찔 것 같아서 미치겠어.
<laughs> 오랜만에 내려와가지고.
네, 맨날 배달 음식 먹다가 입맛에 딱 맞는 음식 먹으니까 조절이 안 돼, 막. 멈출 수가 없어. 진짜.
<laughs> 진짜로?
네, 진짜. 또 먹고 싶고 또 먹고 싶고.
아, 대박이다.
아, 머리로는 그만 먹자 했는데.
아, 그게 안 되네.
손가락질 계속 대고 있고.
<laughs> 자, 이렇게 사이드 옆머리 같은 경우에는 여기를 로드로 말아버리면 옆머리가 굉장히 좀 뚱뚱해질 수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요 머리는 어차피 나중에 다운 펌으로 할 거긴 하지만 그래도 핑클핀으로 그냥 살짝만 이렇게 넘어가게끔만 디자인을 해줄게요. 자, 이런 식으로. 위에 펌은 지금 보여드릴 건데 옆머리만 가르마 타고 앞머리는 앞으로 말아가지고 적당히 볼륨감만 좀 있게 말게요.
여기는 한 바퀴 정도 감기려면은 이게 롤 제일 큰 거 써야 되겠네요. 이렇게 한 바퀴. 여기는 롤 중자로 들어가도록 할게요. 자, 앞머리는 이렇게 볼륨감 세워놓고 윗머리는 옆으로 이제 가르마를 이렇게 타서 이제 앞머리를 조금 더 가벼워 보이게 하는 거거든요. 여기도 한 바퀴만 들어갈 거라서 롤 제일 큰 걸로 들어갈게요. 그리고 밑에는 롤 중간 거. 그리고 앞머리는 로드 말고 옆에 머리는 이렇게 핑클핀으로 넘어가게끔만 이렇게 할게요. 여기를 로드로 말아버리면 옆에가 많이 뜨거든요. 어차피 다운펌을 할 거지만 그래도 같이 옆으로 이렇게 핑클핀으로 말도록 하겠습니다. 앞머리, 옆머리는 이제 롤 중간 걸로 이렇게 한 바퀴 딱 감기게.
또 한 바퀴 들어가야 되니까 롤 제일 큰 걸로 들어가 둘게요. 이쪽은 가르마가 적은 부분이라서 두 개로만 나눌 거, 이렇게 두 개 안 들어가고요. 여기 하나만 들어가고 앞머리 하나 말고 옆으로 이렇게 핑크핀으로 말아줄게요. 자, 일단 머리를 이렇게 다 말아놨고, 오늘 머리는 타이머 열처리 10분만 하고요. 로드를 전부 다 아웃 시킬 거예요. 전부 다 아웃 시켜 가지고 요런데 옆에 윗머리 다 전부 다 다운펌으로 해가지고 차분하게 이제 스타일을 연출할 거거든요. 앞머리는 남겨두고, 보통 이렇게 펌 잘 나오는 머리들은 10분만 열처리하게 되면 컬이 어느 정도 다 잡혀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컬만 좀 잡히게 한 다음에 다운펌으로 최대한 머리가 너무 안 커 보이게 시스루한 느낌으로 연출을 해보도록 할 거고, 지금 보시면 앞머리 이렇게 두 개로 볼륨감을 먼저 줘놨고요. 옆머리 이렇게 넘어가는 머리 하고 위에 탑머리 두 개 정도 해놓고 뒷머리 이렇게 뒤에 세 개, 옆에 하나, 밑에 하나씩 이렇게 디자인을 했습니다. 열처리 끝나고 머리 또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열처리 중입니다. 한 10분 정도 열처리 끝나고 바로 보여드릴게요. 열처리 10분이 끝났고요. 일단은 옆머리부터 다운펌을 다 한 다음에 로드를 좀 아웃시켜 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핑클 말았던 부분, 이 부분도 같이 이어가지고 다운펌을 해줄게요. 이런 부분 다운펌을 안 하게 되면 옆머리랑 이어지는 느낌이 안 나가지고 너무 좀 어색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같이 이렇게 다운펌을 해주고, 자, 일단 여기 앞 라인부터 로드를 풀어 볼게요. 자, 보시면은 이렇게 컬이 걸려 있어요. 이렇게 펌 잘 나오는 머리들은 열처리 10분만 해도 컬이 이렇게 걸려 있기 때문에 너무 오래 있을 필요는 없어요. 그리고 보시면은, 자, 요렇게 그냥 끝나버리면, 요렇게 끝나버리면 어떤 상황이 발생하냐면, 자, 옆에는 이렇게 딱 붙고 위에는 이렇게 떠 있어요. 그래가지고 그 옆머리랑 윗머리랑 아예 따로 노는 느낌이 나거든요. 그래서 요 부분을 이제 다운펌을 해서 다 같이 연결시켜 주는 거예요. 그래야지 머리가 이렇게 같이 연결이 되는데, 이렇게 그냥 요렇게만 딱 해버리면 안에는 쫙 달라붙어 있는데 위에는 떠버리니까 그 디자인이 좀 많이 좀 이상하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좀 많이 뜨는 머리는 옆에 머리를 무조건 같이 옆머리랑 다운펌을 해주셔야 돼요. 자, 옆으로 살짝 넘어가게 한 다음에 다운펌.
그리고 또 주의하셔야 될 게, 이 윗머리 다운펌 하실 때 그 옆머리 안에 머리 하는 것처럼 너무 세게 눌러버리면 그 두상이 좀 많이 안 이쁘게 되거든요. 그래서 볼륨감만 살짝 죽인다고 보시면 돼요. 이 뜨는 부분만 이렇게 눌러주시면 되거든요. 두피까지는 누르시면 안 좋아요. 그래가지고 지금 보시면 이렇게 머리가 떠 있잖아요. 요 머리를 이제 다운펌으로 죽여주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윗머리도 풀어가지고 이렇게 볼륨감만 살짝 죽인다고 보시면 돼요. 두피까지 누르면 안 돼요, 절대. 그리고 제일 위쪽은 살짝만 발라세요. 살짝만. 너무 또 안 발라도 차이가 또 나기 때문에, 그렇다고 윗머리를 너무 눌러버리면 위에 볼륨감이 많이 사라지겠죠? 그래서 살짝만 눌러주시면 돼요. 그러면 이런 식으로 디자인이 딱 돼 있겠죠? 다운펌을 해놓고 요런 부분은 옆으로 넘어가게 방향감을 이렇게 조정해 놓는 게 좋거든요. 이게 앞으로 가 있으면 머리가 이렇게 앞으로 돌아갈 수도 있어서 넘어가는 부분으로 이렇게 돌려 놓으시면 돼요. 이렇게 옆머리도 위에 다운펌 시키고 옆에는 이렇게 넘어가도록.
이게 약을 뿌리까지 눌리는 게 아니기 때문에 자연 볼륨은 살아 있거든요. 그래서 이 펌으로 이제 과볼륨화된 그런 부분만 죽이는 거라 가지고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앞머리는 볼륨감도 살아야 되니까 앞머리는 놔둘 거고요. 보시면 이렇게 앞머리 놔두고 전체적으로 다운펌을 해놨어요. 이렇게 로드를 풀고 다운펌을 전체적으로 해놔야지 볼륨감이 많이 안 살거든요. 이렇게 많이 뜨는 머리들은. 그래가지고 꼭 이렇게 한번 해보세요. 나중에 한 10분 정도 있다가 중화하고 머리를 헹구고 나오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중화하고 머리만 감고 나온 상태이고요. 일단 머리를 이제 튀어나온 데 정리를 좀 하고 머리를 말려보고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지금 보시다시피 전체적으로 다운펌을 해놔서 어디 한 군데 뜨는 데도 없고 딱 봤을 때 되게 차분하게 잘 된 거를 볼 수가 있죠. 자, 이렇게 오늘은 시스루펌을 해보았고요. 자, 지금 보시면 앞머리 볼륨감 있이 이렇게 살짝 안으로 들어가고 가벼운 느낌으로 시스루 느낌을 내봤고요. 옆에는 이렇게 그냥 넘어가게 아까 반대로 하고 다운펌 해가지고 옆에서 봤을 때도 머리가 많이 안 뜨죠. 뒤에도 똑같이 이렇게 해드렸고, 이렇게 그냥 자연스럽게 넘어가는 디자인으로 했고요. 제일 중요한 게 처음부터 계속 말씀드렸지만 전체적으로 다운펌이 들어가는 게 가장 중요하고, 앞머리 이렇게 볼륨감 주고 옆으로 넘어가면서 시스루 느낌 내는 거, 앞머리 질감 처리 너무 많이 하시지 마시고, 제가 아까 설명드린 대로만 알면 이런 식으로 이쁜 시스루펌 느낌이 나실 수 있으실 거예요. 오늘 해봤는데 좀 어떠세요?
네.
괜찮으신 것 같아요?
네.
오늘 고생하셨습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